납작이다.
인천에서 처음 지하철을 타고.
와, 차이나타운.
오,
야, 이, 인천의 차이나타운의 오락실이야. 짱 사격장과 짱 오락실.
네, 짝퉁.
오,
팔백
사백육십팔. 야, 여기 좋다. 오, 좋아. 오, 차이나, 차이나타운 좋네.
한 손 해볼게요, 한 손.
오, 팔천구백. 와, 됐어. 우와, 여기 소리 엄청 크다. 우와, 소리가 엄청 커, 여기. 아, 좋아. 임팩트, 강한 임팩트. 팔천팔백. 구천 넘길 수 있겠는데? 구천 넘겨보자. 구천 넘겨봐. 구천을 넘겨보자. 구천 넘겨보자. 아, 팔천구백팔십이. 팔천팔백. 아, 오네, 오네, 오네. 너무 반응이 없어, 얘는. 치는 것 같지가 않아. 어. 아, 좋았어. 몇 점이야?
칠백사십칠.
칠백사십칠? 오. 좋았어. 아, 좋았어. 잘 나온다. 잘 나와. 아.
사천? 한 번이야?
네, 천 원에 한 번.
와, 여기 천 원에 한 번. 나왔어. 몇 가지 올라가? 십육.
칠백구십이, 십육, 칠백구십이.
십육. 회전치기. 회전치기. 회전치기 해봐, 그래도.
여, 여기 이거
어깨치기. 어, 쳤다. 몇 가지 올라가?
십삼,
십삼. 아싸. 잘 쳤다.
천백.
어, 구천백삼십육. 세져서 돌아왔다. 일 년 만에 강해져서 돌아왔어. 핫도그. 아. 강해져서 돌아왔다. 김은우가. 강해져서 돌아왔어. 구천백. 강해졌다. 잘한다. 잘 친다.
구천 넘었어.
구천 넘었어. 오, 몇 점이야? 오, 구천 넘었네.
아쉽게도 해본이 고장났네. 아, 근데 안 할 거야. 아니, 안 할 거야. 왜냐하면
탑건! 탑건!
팔백삼십육 점,
팔백삼십육 괜찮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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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았어.
팔백십칠 점,
잘했어. 잘했어. 와, 이게 진짜 언제적 거야? 오, 블랙펀치! 몇 점이야?
오백오십이 점.
오백오십이 점. 이거 너무 웃기다, 이거 블랙펀치. 블랙.
사백오십일.
야.
아니야. 이게 오래돼가지고, 오래돼가지고 이게 문자가 나와, 이게.
<laughs> 그러네, 잘 알고 있네. 오! 이, 이건, 이건 계산이 어떻게 되는 거야, 점수가?
칠백오십칠.
오, 얘 더 잘 나오는데? 회전해서 쳐봐. 오, 야, 잘 나온다. 우와. 우와. 잘 나온다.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재밌다, 이거. 응?
어. 오, 잘 나온다. 칠백십사. 똑같다. 그 씨지비랑 똑같은데? 어. 와, 강하다, 강해. 어, 칠백사십팔까지 올라갔어. 오. 아, 부평 좋아. 오, 좋았어. 오, 더 세졌어. 갈수록 세지고 있어. 갈수록 세지고 있어. 구천사백까지 가겠다, 이러다. 갈수록 세지고 있어. 오, 갈수록 세지고 있어. 육구사. 아, 아쉽다. 육이오. 칠백 넘기자. 칠백을 넘겨. 와, 칠백 넘기기 어렵네, 여기 거. 어, 칠백 넘기기 어려워. 야, 그래서 치, 기록이 칠백팔십이밖에 안 되구나. 응. 좋다. 오! 오! 좋았어. 좋았어.
가자! 와, 타셨어, 타셨어.
어, 인천이야 아직도?
음,
인천행 열차 출발합니다.
음흠,
인천행 열차 출발합니다.
음흠.
인천행 열차 출발합니다.
어, 칠백 넘었다. 오, 잘해. 오, 팔까지 갔어. 이번엔 과연 또 칠백 넘었다. 오, 팔일오, 팔백십. 아, 칠백까지 못 갔어요. 이번엔 칠백을 넘을 수 있을까? 아, 못 넘어, 못 넘어. 오, 무게가 그대로야. 오, 야, 점수도 잘 나온다. 음. 아, 역시 해머가 은우 손에 짝짝 맞는구만. 칠백 넘었다. 어, 은우한테 아주 잘 맞는 해머네. 자, 팔천칠백. 어, 점수가 어떻게 됐어? 나와버렸어? 아하, 그렇게 치면 안 돼, 은우야.
그렇지. 칠백 넘었겠는데? 어, 넘었다. 가자.